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복지뉴스, 복지 아홉 시 뉴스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아홉 시 뉴스 김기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전해드리는 소식 꼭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월부터 기초연금 수급 자격에 변동사항이 발생합니다. 그렇다 보니 기존에는 기초연금을 받으셨던 분들도 갑자기 기초연금이 중단되거나 일부 감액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변동사항 확인을 위해 매년 연 이 회상 하반기에 정기 확인조사를 실시하게 되는데요. 이때 새로운 소득과 재산에 대한 조사가 실시됩니다. 금번 상반기 조사는 유월까지 지속됩니다. 그래서 저희 복지 아홉 시 뉴스에서 구독자님들 기초연금 탈락하시지 않도록 꼭 챙기셔야 할 소식들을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보도드립니다. 소식에 앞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 대상자가 되기 위한 소득인정액 기준은 단독가구 이백이만 원, 부부가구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수급자의 자산, 부채, 소득을 합산한 계산된 월 소득인정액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에서 탈락 또는 감액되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과연 어떤 사유로 인하여 주로 기초연금에 탈락하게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이자소득이 증가하는 경우입니다. 금리가 최고점을 형성해오면서 예적금이 있으신 분들은 이자소득이 증가하셨을 텐데요. 해당 이자소득으로 인해 기초연금 수급 자격이 박탈될 수 있습니다. 이자소득은 기본공제 사만 원을 차감하고 나머지 전액이 소득인정액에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매월 삼십만 원씩 이자소득이 발생하고 있다면 기본공제액 사만 원을 제외한 무려 이십육만 원이 소득인정액에 반영되기 수급자 선정 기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는 금융재산이 증가한 경우입니다. 대부분은 부동산 때문인데요. 실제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의 공시지가는 동일한 가치를 현금으로 보유한 것보다 더 작은 비율로 소득으로 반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가지고 계시는 것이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기초연금 선정에 유리합니다. 그러다가 집을 처분하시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이때 부동산 매매를 통해 현금이 생기면 금융재산이 증가하므로 소득에 반영되는 금액은 더 커지게 됩니다. 이 경우 특별히 재산이 늘어났다고는 할 수 없지만 기초연금에서 탈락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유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기초연금 수급 기준에는 보유 부동산의 공시지가가 포함됩니다. 기초연금 소득인정액은 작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정해진 공시지가가 반영됩니다. 부동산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는 정점을 형성했을 때이기 때문에 작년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하면 증가한 부동산 공시지가가 소득인정액에 반영되므로 수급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국내 거주기간입니다. 최근 공항이 아주 붐빈다고 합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여행 못 가셨던 분들의 해외여행 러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점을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초연금은 국외 체류기간이 길 경우 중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해외 체류기간이 육십 일 이상이 되면 기초연금이 완전히 중단됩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에 새롭게 바뀌는 기초연금 수급 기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잘 보시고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에서 탈락하시는 일 없도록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재산소득 변동에 따른 기초연금 탈락 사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복지 아홉 시 뉴스의 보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복지 아홉 시 뉴스 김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